이거 하려면 다른 제가 가지고 있는 거하고 달라요. 비둘기 똥 치우고 여기도 못 앉게 하는데 요건 앉아요. 얘는 낮아가지고 앉는 거예요. 소용이 없어요. 금방이에요, 금방.
예.
여기 오랜만에 왔네. 여름에 맨날 오는데 여기 비둘기 똥 치우러 안산은 맨날 와. 안산 이 아파트가 전부 다 비둘기예요.
그렇더라고요.
비둘기 세고 세치 뭐 여기 보면은 여기 다 비둘기잖아, 다.
네, 다 비둘기.
저기는 또 뭐 비둘기 못 오게 하려고 또 독수리 인형 걸어놨네. 독수리 인형.
그런 게 아닌가.
예? 독수리 인형 해놨잖아요.
예?
독수리 인형 걸어놨잖아. 독수리 인형. 저기 비둘기 엄청나게 많아요. 말도 못하게 많아요, 비둘기. 여기 있잖아, 천적. 천적.
천적이 또 있지.
비둘기 천적으로부터 보호하려고 있는 거예요. 여기 안산 푸르지오는 비둘기 엄청 많은 동네입니다. 이거 배설물 청소하는 겁니다. 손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기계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보세요. 비둘기 배설물 청소. 비둘기 배설물 청소하는 겁니다. 비둘기 퇴치 전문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둘기 퇴치망 설치했습니다. 안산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안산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비둘기 퇴치망 설치했어요. 저기 보면 독수리 인형 갖다 놨네. 저런다고 비둘기 안 오는 거 아니에요. 항상 조심하세요. 위험하니까.